올해 환갑을 맞이하는 전업주부입니다. 현재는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외아들 최태우는 근처에서 혼자 살고 있는데 집이 가까워서인지 저녁 먹으러 자주 찾아옵니다. 그날도 아들이 저녁 먹으러 집에 왔을 때예요. 아들이 소개시켜줄 사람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나이가 벌써 서른세 살이니 결혼해도 될 나이가 된 거죠. 사귀는 여자가 있다는 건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지만 좀처럼 소개해주지 않아 궁금해하고 있을 때였어요.
저기, 저 지금 사귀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
그렇구나. 어떤 사람?
응. 같은 회사 사람이고 밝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착하고 사람 좋아요.
남편도 아들의 여자친구에게 관심이 많은 모양이에요.
그럼 그 여자는 몇 살이야?
서른여섯이에요. 저보다 세 살 많아요.
나이가 많네. 너한테는 연상이 더 잘 맞을지도 몰라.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그래서 말인데 저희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엄마 아빠가 여자친구를 한번 만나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와 남편은 아들의 갑작스런 결혼 얘기에 잠시 놀라서 서로 얼굴을 마주 봤어요.
그래, 그러자.
엄마는 너가 혼자 살까봐 계속 걱정하고 있었는데 천만 다행이야.
남편도 저도 기분 좋게 웃었어요. 하지만 아들은 우리의 반응을 보고도 그다지 기뻐하는 것 같지 않았고 왠지 모르게 얼굴이 어두워 보였어요.
저기, 사실
왜 그래?
여자친구한테는 딸이 한 명 있어요.
뭐?
임신했다는 말이야.
남편도 저도 꽤나 놀랐어요.
여자친구가 전에 결혼했었거든요. 근데 임신했을 때 남편이 사고로 죽어서.
그러면 너가 그 아이의 아빠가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그건 절대 안 돼. 절대로 반대야.
왜요? 절 잘 따르고 엄청 귀여워요.
자기 자식을 키우는 것도 힘든데 남의 애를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인 줄 알아? 귀여운 걸로 애 키우는 줄 아니?
저도 그런 건 다 알고 있어요.
아니, 너는 지금 전혀 모르고 있어. 엄마는 절대 결혼 허락 못해. 절대 안 돼.
그렇게 말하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아들을 내쫓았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애가 있는 여자와의 결혼을 반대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제가 그런 환경에서 자랐고 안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저는 다섯 살 때 아버지를 병으로 잃었고 삼 년 뒤에 어머니는 재혼했어요. 새아버지는 처음에는 저를 사랑해 주셨지만 이듬해 여동생이 태어나자 저를 외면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도 새아버지가 신경 쓰였는지 새아버지가 있는 앞에서는 저를 신경 쓰지 않았고 집안에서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죠. 그리고 제가 열 살, 여동생이 두 살 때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새아버지는 여동생만 키우기로 한 것 같고 저는 시설에 맡겨지게 되었죠. 시설이라고 하면 부모가 없는 곳인 줄 알았는데 사정이 있어서 일시적으로 맡겨지는 아이들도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당시에 저는 열 살이었어요. 입양하기에 적합한 나이는 지났었지만 몇 차례 시험 삼아 위탁가정에 맡겨지기도 했어요. 처음엔 저를 사랑해주려고 애썼지만 역시 더 어린아이가 낫다거나 며칠 같이 살다 보니 뭔가 생각한 것과 다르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결코 저에게 새로운 부모님이 생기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혈연관계도 없는 낯선 사람이 저를 데려간다는 꿈은 꾸지 않게 되었어요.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이죠. 친부모님은 다 돌아가셔서 저를 보러 와주시는 부모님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 과자나 장난감을 들고 부모님이 만나러 오는 아이들을 부러워하며 지냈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살아계셔도 부모님을 좀처럼 만나지 못하는 아이도 있었어요. 그게 바로 안문정이에요.
미숙아 엄마 아빠 다 돌아가셨지? 돌아가셨으면 만나러 올 수 없는 건 당연하잖아. 괜히 부러워하지 않아도 돼.
문정이가 제게 말했어요. 듣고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만약 부모님이 살아계셨다면 왜 만나러 오지 않는 걸까? 하며 괜히 더 외로움을 느꼈을지도 모르겠네요.
문정이는 외롭지 않아?
이제 괜찮아. 보고 싶다는 생각 같은 거 안 해.
문정이의 부모님은 이혼하고 엄마가 데려간 것 같은데 엄마는 좀처럼 만나러 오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런 문정이는 제 눈에 강해 보였어요. 저와 문정이는 동갑이고 방도 같고 학교도 같아서 단짝 친구였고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늘 둘이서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밤늦게까지 둘이서 수다를 떨다가 시설 사람들에게 혼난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 문정이는 무슨 일이 있으면 괜찮아 라는 말을 자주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스스로에게 하는 말인지도 모르겠지만 그 당시 저에게는 매우 듬직했던 기억이 나요. 문정이는 그림도 잘 그렸는데 어느 날 손바닥만한 돌에 예쁜 나비 그림을 그려서 선물로 주었어요.
이거 너랑 커플이야.
문정이의 손에는 같은 나비가 그려진 돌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 돌은 제 눈엔 보석처럼 보였어요.
보물처럼 잘 간직할게.
잃어버리면 안 돼. 이건 우리가 친구라는 증표야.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활짝 웃었어요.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정이는 엄마가 데리러 와서 시설에서 나갔어요. 그때부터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어요. 마음속이 텅 빈 채로 문정이가 보고 싶다는 생각만 하며 지냈어요. 그런 외로운 나날들은 천천히 지나갔고 저는 고등학교까지 졸업했어요.
대학교에는 진학하지 않았기에 바로 취업을 했고 문정이와는 그 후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채 시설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그 후 저는 다정한 남편을 만나 결혼했고 스물아홉의 아들을 낳았어요. 시부모님은 좋으신 분이셨고 저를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셨어요. 지금은 두 분 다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저를 챙겨주셔서 정말로 감사했고 행복했었어요. 그래서 아들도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의 아이를 키우고 살겠다고 하니, 그러다가 만약 아들이 그 아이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언젠가 혈육이 생기면 그 아이를 똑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 애정이 편중되지 않을까? 그럴 때 가장 상처받는 건 그 아이라는 걸 저는 너무나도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제가 겪었던 걸 그 아이가 겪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아들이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 결혼을 반대하는 거예요.
저기요, 엄마.
잠시만, 여보.
아들도 남편도 제가 자리에서 일어서려 하자 저를 붙잡았어요.
엄마, 여자친구랑 아이를 한 번만 만나주시면 안 돼요?
안 돼. 만나봤자 소용없어.
도대체 왜 그래요? 제가 괜찮다고 하고 신중하게 선택한 사람인데.
좋은 여자 한 트럭을 갖다 줘도 애 딸린 여자랑은 결혼 못 시켜. 꿈도 꾸지 마.
진짜 그건 엄마 선입견이잖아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안 돼. 결혼 반대야, 명심해.
아들은 제가 부모라서가 아니라 누가 봐도 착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제 반대를 무릅쓰고 억지로 결혼하지는 않을 거라는 왠지 모를 믿음도 있어요. 설령 아들한테 원망받고 살게 되더라도 지금은 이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당신 마음도 알겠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반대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태훈이 말에 귀 기울여주면 안 될까? 분명 태훈이도 고민 많이 하고 결정했을 텐데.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의 자식을 키운다는 건 완전 다른 이야기잖아.
태훈이도 나름대로 각오가 있겠지. 그러니까 결혼까지 결심한 거 아니겠어?
아무리 그래도.
남편의 말을 저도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외로움을 기억하고 있어요.
제 자식을 낳고 변해버린 그 남자를. 그 사람도 나쁜 사람이 아니었는데. 아니, 오히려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여동생이 태어나고부터 저는 계속 혼자였어요. 여동생이 태어나고 나서 부모님의 관심은 항상 여동생이었죠. 내가 안 보이는 건가 싶을 정도로 외로웠어요. 여동생을 안아주려고 하면 새아버지에게 함부로 손대지 마 라고 꾸지람을 들은 적도 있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부터 미움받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저를 키우고 싶지 않아 했을 때 솔직히 안심됐어요. 낯선 사람과 계속 같이 사는 건 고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들은 저희 과거에 대해서는 말해준 적이 없어서 몰라요. 다만 남편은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 마음을 이해해주는 거죠. 시설에서 문정이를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정말 계속 혼자였을 거예요. 문정이가 저를 구해준 거죠. 문정이는 지금쯤 어떻게 살고 있을까? 저는 장롱 깊숙이 넣어두었던 그 돌을 꺼내서 눈을 감았어요. 지금까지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면 이렇게 돌을 꺼내서 쥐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졌었어요. 아들과 대화를 나눈 며칠 뒤 남편이 폰 화면을 보고 웃고 있었어요.
뭐 보고 있어? 왜 그렇게 웃어?
아니, 실은 태훈이가 여자친구와 아이 사진을 보내줬어. 꽤나 이쁘더라고. 당신도 한번 볼래?
아니야. 나는 안 봐도 될 것 같아.
그냥 한번 봐봐. 본다고 누가 뭐라 하는 것도 아니잖아.
남편은 그렇게 말하면서 제게 사진을 보여줬어요. 유치원생 정도의 여자아이와 한 여자의 사진이 찍혀 있었어요. 확실히 여자는 꽤나 미인이었어요. 여자아이도 매우 귀엽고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행복해 보이는 미소를 보니 아들의 여자친구가 어떤 엄마일지 대충은 짐작됐어요.
어라?
저는 문득 여자 뒤편에 있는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어요. 설마? 저는 남편한테서 폰을 빼서 사진을 더 확대해서 봤어요.
당신 갑자기 왜 그래? 뭔데 그래?
남편은 갑작스러운 제 행동에 놀란 듯 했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쓸 겨를 없이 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잠깐 물어볼 게 있는데 오늘 집에 좀 들릴래?
그날 밤 저는 그 돌멩이를 꽉 쥐고 아들의 차에 타서 아들의 여자친구 집으로 향했어요. 문을 열자 조금은 긴장한 모습으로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훈 씨 여자친구 임예슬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태훈이 엄마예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저는 간단히 인사를 나누고 조심스럽게 두리번거리며 집안을 살펴보았어요. 그러다 한 곳에 시선이 꽂혔어요. 거기에는 남편이 보여줬던 사진과 사진 앞에는 돌이 있었어요.
미안한데 이 사진 속 여자분은 누구세요?
아, 그분은 제 어머니세요.
혹시 어머니 성함이 안문정이 맞아요?
어. 어떻게 어머니 이름을 아세요?
어릴 때 단짝 친구였어요. 문정이와는 함께 시설에서.
그러셨구나. 어머니한테 시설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들었어요. 친한 친구가 있었다고 했는데 아마 이름이 박미숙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
박미숙이 나야. 맞네, 맞아. 문정이 딸이 확실하네.
이 얼마나 기막힌 인연인가요? 설마 아들이 문정이의 딸과 결혼하고 싶다고 말할 줄이야.
지금 문정이는 어딨어요?
사 년 전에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생전에 어머니께서 내 친구 미숙이 한번 봤으면 라며 자주 그리워하셨어요.
그랬구나. 문정이는 나도 계속 보고 싶었는데 이 돌은 어릴 적 문정이가 내게 우정의 증표라고 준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서 저는 움켜쥐고 있던 돌을 보여줬어요.
돌에 희끗희끗하게 남아있는 게 옛날에는 나비가 그려져 있었어요. 지금처럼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어서 보여줄 순 없지만.
어머니도 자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그려도 되지만 그러면 친구 돌이랑 달라진다고.
저는 문정이의 사진을 보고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어요. 이런 식으로 재회하게 될 줄이야. 문정이는 친어머니가 데려간 뒤 친어머니가 일하던 곳에서 먹고 자고 하며 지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친어머니가 직장 스트레스를 문정이에게 화풀이했고 심할 땐 손찌검도 해서 성인이 되자마자 집을 뛰쳐나왔다고 해요. 한 번은 저를 만나러 시설에도 갔었다는데 저는 이미 시설에서 나간 뒤였었죠. 관계자분들에게 물어보면 제 행방을 알 수 있었을 텐데 친어머니가 자기를 찾아올까봐 두려워서 못 물어봤다고 하네요. 그 후에 문정이는 결혼했는데 임신 중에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혼했다고 해요. 그리고 혼자서 딸을 키워왔다네요.
문정아, 열심히 살았구나. 정말 수고 많았어.
제 머릿속에는 늘 밝고 강하던 문정이의 미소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저는 이 기회에 제 과거 이야기를 아들에게 모두 들려주었어요.
엄마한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엄마는 새아버지를 원망하며 살지 않았어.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하거든. 다만 그때의 외로움이 지금도 마음속에 남아있어. 제 딸을 걱정해 주시는 거죠?
아니요. 저도 엄마인지라 제 아들을 먼저 걱정하게 되거든요. 태훈이가 본의 아니게 상처 주는 사람이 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엄마. 엄마의 마음은 잘 알아요. 하지만 저는 외로움 따위는 절대로 주지 않을 거예요.
말로는 뭐든 할 수 있어. 하지만 막상 겪게 되면 사람의 마음은 변하는 법이야.
엄마. 엄마는 아들 못 믿어요? 저 좀 믿어주시면 안 돼요?
그런 건 아니지만. 괜찮아요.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어머님께는 죄송하지만 저는 제 딸부터 먼저 챙길 거예요. 태훈 씨가 아니라 제 딸부터요.
아들의 여자친구가 힘차게 말하는데 문정이를 쏙 빼닮은 게 마치 문정이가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해가 바뀌어 오늘은 아들의 결혼식입니다. 아들 부부와 손녀 그리고 저와 남편. 처음으로 다섯 명이서 사진을 찍었어요. 손녀는 문정이 얼굴을 닮아서 솔직히 정말 귀엽긴 해요. 저를 할머니, 남편을 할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어서 저희는 벌써 손녀바보가 되어버렸어요. 아들 부부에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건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겠죠?
문정아, 너 말대로 분명 괜찮겠지? 하늘에서도 우리를 계속 지켜봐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